아산과 천안을 잇는 순환축 도시계획도로 개통이 다음 달로 미뤄졌습니다. 안전시설에 대한 보강이 더 필요하다는 지적에 따른 조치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신도시 해제지역 연계 교통망인 순환축 도로입니다. 탕정면 호산리에서 매곡리로 이어지는 1.14km 구간으로 탕정 2신도시 개발지구와 천안을 연결하게 됩니다. 당초 순환축 도로는 지난달 중순 개통될 예정이었는데 안전시설 보강 조치로 인해 개통이 한 달여간 미뤄진 상태입니다. 예비 준공검사에서 나온 지적사항을 보완하는 것으로 먼저 도로에 경사가 있는 만큼 운전자에게 경각심을 주고 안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리막길에 미끄럼 방지 포장이 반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교차로 등의 안전 울타리가 추가되고 표지판도 발광형으로 교체됩니다. 새 아산로로 연결되는 지점에는 가감속 차로가 일부 조정되며 교통 흐름의 변경이 예상됨에 따라 새 아산로의 좌회전과 유턴 구간 등도 조정됩니다. 아산시는 LH가 추진하는 천안 방면 도로공사도 이달 말 마무리될 예정이라며 늦어도 다음 달 초에는 완전 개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022년 3월 첫 삽을 뜬 순환축 도로, 3년여 만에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